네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오늘 제가 이 그란투리스모 시리즈, 포르쉐 시리즈, BMW 시리즈를 제가 가져왔는데요. 자, 이건 람보르기니 갸야르도 엘피 오백칠십 다시 사, 음, 뭐야 이건 뭐 이렇게 돼 있고, 포르쉐 구일팔 스파이더, 비엠 구십이 년식 BMW 엠쓰리, 닛산 스카이라인 지티알, 네, 이런 차량을 가져와 봤습니다. 일단 이 차부터 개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 차는 특이한 점이 이제 핫휠에서는 이제 뒷부분하고 이제 앞부분 이제 헤드라이트를 어, 두 개 다 칠, 칠, 어, 칠해주는 경우가 별로 없는데, 이거는 앞부도 돼, 돼 있고 뒷부분도 이렇게 칠해줬습니다. 네, 이렇게 돼 있고요. 자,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옆부분이 굉장히 안 뜯어져요. 어휴, 뭐냐 이거. 옆부분이 어휴, 뜯었고요. 자, 이것도 개봉시켰는데, 오, 꽤 멋지죠? 자, 람보르기니 이탈리아 차를 꽤 좋아하는 편인데, 물론 뭐 재규어 이런 차도 좋아하는 편입니다. 네, 람보르기니 로고 있고 오십칠 이렇게 적혀 있고요. 여기 적혀 있고요. 어, 뭐 이렇게 뒤에 이렇게 헤드라이트가 다 표현되어 있습니다. 네, 바퀴는 뭐 이렇게 잘 굴러가는 편이고요. 그 다음에 이거 포르쉐 시리즈, 어, 포르쉐 구일팔 스파이더 차량입니다. 이건 뒷부분 다 표현되어 있지는 않고요. 어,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포르쉐 시리즈도 꽤 다양한 종류가 있는데요. 일단 한번 개봉시켜 보겠습니다. 이건 좀 박스 이거 이게 특이하네요. 이거 원래 이거 사각형 모양인데 이건 좀 어, 특이한 모양이네요. 자, 자, 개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자, 개봉시켜 보겠습니다. 아니, 개, 개봉했습니다. 네, 이렇게 돼 있고요. 여기 구일팔 이렇게 써져 있고요. 어, 앞모습은 이렇게 돼 있고, 옆모습, 여기 뒷모습도 이렇게 돼 있고, 윗모습도 이렇게 차량 내부도 이렇게 표현돼 있고요. 아랫모습도 이렇게 표현돼 있는 상태, 표현, 표현돼 있고요. 표현까지 아니고 그냥 뭐 적혀 있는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포르쉐 로고가 이렇게 있고요. 포르쉐 로고가 이렇게 있고, 뒤에도 뭐 이렇게 돼 있습니다. 네, 이렇게 뭐 굴러가는 편이고요. 자, 이거는 BMW, BMW 시리즈 구십이 년식 BMW 엠쓰리라는 차량입니다. 여기 이렇게 돼 있고요. 어, 이제 이것도 개봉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.
아휴, 그쵸. 네. 자, 개봉시켜보겠습니다. 개봉시켰는데요. 이 옆모습, 앞모습, 이 옆모습, 뒷모습, 윗모습, 아래는 뭐 이렇게 돼 있고요. 여기 보시면 앞, 앞에하고 뒷부분이 전혀 표현되어 있지 않습니다. 네. 여기 뭐 이렇게 돼 있고요. 데칼도 이렇게 멋지게 돼 있고요. 어, 여기 핫, 핫휠 로고 있고요. 뭐 이렇게 돼 있는데, 이렇게 잘 골라간 편입니다. 네, 이거는 어, 그란투리스모 시리즈고요. The Real Driving Simulator 이렇게 돼 있고요. 맞는지 모르겠는데, 네, 여기 닛산 이렇게, 여기 보면 닛산이 이렇게 적혀 있고요. 어, 닛산 스카이라인 지티알 차량입니다. 앞모습 이렇게 돼 있고요. 뒷모습도 이렇게 돼 있는 편입니다. 여기 보시면 이런 식으로 돼 있고요. 네. 어, 제가 한번 또 개봉시켜 보겠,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 네 대를 개봉시켰는데도 시간이 버-, 시간이 사 분밖에 안 지났네요. 네. 제가 좀 리뷰를 장난식으로 했나 싶은 생각도 드는데요. 자, 됐습니다. 자, 이것도 이렇게 개봉시켰고요. 여기 보시면 닛산 삼십이 이렇게 돼 있고요. 뭐 이렇게 돼 있고요. 앞모습 이렇게 돼 있고, 닛산 이렇게 돼 있고, 여기 후드가 검정색으로 돼 있습니다. 삼십이 적혀 있고, 뭐 똑같고, 여기는 스카이라인 이렇게 돼 있고요. 꽤 뭐 좀 차량을 좀 튜닝을 한 듯한 그렇고요. 네, 여기 윗부분 이렇게 돼 있고, 아랫부분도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. 어, 이것도 꽤, 이, 이건 튜닝이 돼 있어서 꽤 멋진 것 같네요. 튜닝빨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, 뭐 화장빨 뭐 이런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뭐 화장빨 이런 것처럼요. 튜닝 때문에 더 멋진 것 같고요. 네, 이거 다 개봉시켰습니다. 네. 그럼 더 다음엔 더 재밌는 영상으로, 네, 핫휠은 이제 또 이제 저희 집에 있는 핫휠은 다 개봉시켰고요. 이제 저희 집에 또 있는 핫휠이 많이 있긴 한데 그것도 나중에 또 리뷰, 리뷰 해드릴 예정입니다. 그럼 더 다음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